경제범죄 전문 법률 플랫폼 합리적 의심.
허위광고, 과장광고 모두 사기죄. 설마.
피고인은 홈페이지에 업력, 구성원 학력, 경력에 대한 허위 광고를 하였다. 이를 바탕으로 피해자와 계약을 체결, 피해자를 기망하고 이억 원을 교부받음.
피고인 무죄. 피해자의 계약 동기는 공사대금과 오픈 시기였지 허위 광고가 계약 체결과 공사대금에 있어 중요한 판단 근거가 아니었다. 기망행위라고 단정 지을 수 없으며 설령 기망에 해당하더라도 인과관계가 없다. 실제 고소 동기는 공사진행 여부 및 당사자들 간 분쟁 때문이었다. 이런 사건에서 중요한 것은 다소의 과장이나 허위가 수반되었더라도 거래에 있어 중요한 사항에 대한 구체적 사실을 비난받을 정도의 방법으로 허위 고지하여야지만 사기죄의 기망행위에 해당한다는 것입니다. 유튜브에서 합리적 의심을 검색하시면 본 영상과 더 많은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경제범죄 전문 법률 플랫폼 합리적 의심입니다.